이슈토크입니다. 부산시가 2024년까지 부산을 모항으로 하는 테마 크루즈선을 유치했습니다. 중국의 사드 여파나 일본과의 관계 악화 등으로 위축된 부산 관광산업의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산이 내실 있는 모항 도시로 자리 잡기 위해선 어떤 방안들이 필요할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동서대학교 관광학부 강해상 교수, 동의과학대학교 호텔관광서비스과 정연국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국 의존도가 높았던 국내 크루즈 산업이 사드 사태 이후로 조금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네.
최근에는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는데 현재 좀 어떻습니까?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고요. 그 이전까지 회복되려면 조금 더 시간이 걸려야 될 것 같고, 실제 이제 그 중국 사드 하기 전까지는 200회가 넘게, 또 제주도도 한 300회가 넘게 이렇게 들어왔는데, 지금 이제 절반으로 이제 뚝 떨어진 상태인데, 제주도보다는 부산이 조금 더 회복이 빠른 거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회복세가 빠릅니다. 그래서 아마도 한 2, 3년 내로 이제 다 회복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사실 크루즈 산업은 이 관광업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들과도 밀접하게 영향이 좀 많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크루즈 산업의 어떤 다양한 기대 효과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저기 크루즈 산업은 경제적인 측면에서 가장 각광받는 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15만 톤급의 크루즈 선사에 일단 고객들이, 관광객들이 약 1,500명 이상 또 탑승을 하고, 그리고 또 승무원들도 한 1,000명에서 2,000명 가까이 근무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고용 창출 효과가 일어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일단 지역 경제에 미치는 그런 경제 효과만 해도 약 2억이 넘는 2억 한 7천에서 한 3억 정도의 그런 그 지역의 경제 효과가 나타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특히 이제 크루즈를 통해서 국가의 경제적인 그런 내수 기반과 고용 창출에 큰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지난 2016년 같은 경우는 크루즈 관광객이 약 195만 명이 입항을 했는데 거기에 따른 그 여러 가지 생산 유발 효과가 3조 4천억 원, 그리고 고용 유발 효과는 2만 4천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정부에서 올해, 그러니까 2020년 크루즈 관광객을 통한 관광 분야에서 생산액 약 6조 1,780억 원, 그리고 소득액 1조 2,400억 원, 그리고 고용 효과 약 4만 4천 명의 그런 고용 효과가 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듯 크루즈 산업은 다른 어느 관광업 산업보다 특히 고용이라든가 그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동안 부산은 기항으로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모항으로 하는 크루즈를 유치했다는 점에서 좀 의미가 남다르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기항과 모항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모항은 이제 그 mother port 혹은 홈 포트, 그래서 이제 출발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베이스 캠프 같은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기항은 이제 우리가 뭐 오사카라든가 동경이라든가 나가사키라든가 이렇게 이제 뭐 중국의 상해라든가 이렇게 들렀다 가는 곳이죠. 그래서 크게 모항, 기항 이렇게 하고 준모항이라고 이제 출발했다가 다른 곳에서 내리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일단 크게는 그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이제 왜 모항이 중요하냐고 하면 모항은 거기 와서 타기 때문에 거리가 먼 사람들은 비행기로 와서 타기도 하고 전날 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쪽에 그 어떤 경제적 효과, 뭐 예를 들자면 그 호텔 용품 같은 타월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이제 다 그쪽에서 이제 공급받기도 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이제 지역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제 모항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 유치한 크루즈선은 테마형 크루즈로 운항이 된다고 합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크루즈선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크루즈는 일단 우리나라 그 관광법상 일단 2만 톤 이상의 그런 톤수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부분 이제 국민들, 일반인들이 알고 있는 게 해양형 그런 크루즈와 그런 리버형 크루즈로 구분이 되는데, 우리 이제 부산이라든가 이제 전 세계를 다니는 그런 배들은 대부분 이제 해양형의 이제 크루즈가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 많이 이제 성행하고 운영하고 있는 이제 강이나 하천에서 운영하는 그런 리버 크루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이제 우리 부산시에서 유치한 그런 크루즈는 이제 해양형의 스타일로 이제 테마형인데, 그야말로 테마형, 하나의 다양한 주제를 갖고 운영하는 그런 크루즈 형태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러니까 하나의 이제 내용적인 측면에서 하나의 그 SIT라고 해서 그 Special Interest Tour라는 그런 개념을 접근을 해서 패션이라든가 음식, 문화, 미술이라든가 다양한 이벤트를 통한 그런 하나의 특화된 그런 상품으로 그런 테마 크루즈를 운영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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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게 이제 주기별로 계속 그 테마가 바뀌는 형태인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한 주제를 갖고 계속 운영을 하게 되면은 또 관광객들이 식상하기도 하고요. 어느 정도 한계가 오기 때문에 다양한 콘텐츠를 갖고 계속해서 이벤트를 통한 그런 하나의 그런 그 재밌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그런 크루즈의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사실 앞서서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뭐 인천이나 여수, 제주 등 주요 항만과 좀 겨뤄야 하는 입장입니다, 부산은.
예.
그래서 앞으로 풀어야 할 해결 과제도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 교수님께서는 어떤 것들을 좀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일단 그 부산은 수심이 깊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리적, 지형적인 어떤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수심이 안정돼야 이제 배들이 들어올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리적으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일본과 제주도 그리고 이제 중국 가는 그 루트의 중앙에 딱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뭐 언론에도 얘기한 경우가 있겠지만 이제 어떤 큰형님 뻘의 어떤 항구고 나머지 이제 여수항이라든가 속초라든가 이제 주변 항들이 이제 크루즈선을 유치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제 지원되는 부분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접안을 하면 항비라는 걸 내는데 그걸 이제 감면해 준다든가 아예 받지 않는다든가 뭐 이런 경우도 있고 한데 과다 경쟁은 안 된다는 것이죠.
예. 음, 네.
예, 이 크루즈의 특성상 가까운 항이 한 두세 개를 들렀다 가기 때문에 서로 협조하고 이런 것이 훨씬 더 보기도 좋고 서로 윈윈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제주는 이제 비자가 없다는 이런 여러 가지 특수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랑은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그 연관이 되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어떻게 보면 서로 이 협력을 하는 것이 우리나라 크루즈 산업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제가 이제 가장 이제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게 사실 저는 이제 inbound, outbound 부분에 여러 가지 뭐 문제점이라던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 크루즈 산업을 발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inbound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이제 중국 그 사드 문제로 인해서 중국인 유커들이 사실 요새 입항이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우리 부산 같은 경우도 한때 이제 한참 이제 크루즈 유커들이 방문을 하다가 지금 스톱이 된 상태다 보니까 많이 경제적이라든가 크루즈 산업 발전에 약간 저해 요소가 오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이제 앞으로 관계 개선을 통해서 계속 중국 사람들이 계속 또 들어오게 된다면 다시 활성화 되겠지만 무작정 뭐 중국인들만 보고 우리가 사업을 진행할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일본이나 대만, 특히 싱가포르의 이제 관광객들을 많이 우리 inbound로 또 유치를 좀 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좀 outbound 쪽으로 봤을 때 사실 예전에 2012년도에 그때 우리나라의 국적 모항으로 이제 운행을 했던 클럽 하모니호라는 선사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음, 예.
근데 참 안타깝게도 1년도 안 돼서 이제 회사가 이제 경영 악화로 인해서 부도가 나서 이제 문을 닫게 됐어요.
음, 네.
한 26,000톤급의 이제 굉장히 좋은 배였는데 뭐 비수기라든가 평일에 관광객이 300에서 500명밖에 탑승을 안 했던 겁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영 악화가 됐었고 많은 이제 문제가 됐었는데, 이때 제가 느낀 게 뭐냐 그러면 아직까지 좀 아쉽지만 우리나라 국민이나 시민들이 크루즈에 대한 인식이라든가 그런 이미지가 아직 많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 부산시에서도 뭐 다양한 그런 컨텐츠도 개발하고 마케팅이라든가 홍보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는 이제 많은 국민들이, 시민들이 이제 크루즈에 대한 개념도 많이 알고 있고요.
음,
근데 여기에 좀 아쉬운 게 이제 중앙정부라든가 해양수산부에서 좀 더 공격적으로 이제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이 크루즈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콘텐츠라든가 뭐 이렇게 다양한 마케팅 홍보 전략을 좀 해주신다면 조금 더 우리 크루즈 시장이 조금 더 발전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예.
자, 그동안 중국 의존도가 사실 높았던 부산항 크루즈 시장이 다변화를 위해서 정부나 관광업계에서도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성과는 아직까지는 좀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는 크루즈 관광객 다변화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쉽지 않죠. 왜냐하면 그 전에 우리가 준비를 해오고 늘 오던 중국 관광객들하고 다르거든요. 특히 이제 동남아는 이슬람 국가들이 많은데 이슬람 국가들은 이제 돼지고기를 안 먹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루에 몇 번 이제 기도를 하는 시간도 있고 그런 준비들이 우리가 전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 다변하는 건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고요.
네.
뭐 중국의 사태가 이제 계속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언젠간 다시 이제 그 요건 들어올 텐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수용 태세를 좀 바꿔서 전향적으로 바꿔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까 정현 교수님 말씀하셨다시피 크루즈는 아직도 지루하다, 길다, 돈이 많이 든다 뭐 이런 인식을 가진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실제 최근에 크루즈들은 3박 4일, 4박 5일짜리도 있고 안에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루할 틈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기항지에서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을 더한다면 이건 뭐 최고의 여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사실 그 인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셨는데 아무래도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크루즈는 돈이 좀 많이 든다, 길게 시간을 빼야 된다라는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도 좀 그런가요?
뭐 이건 여담이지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부 이제 크루즈를 처음 타면 막 왔다 갔다 합니다. 이제 신기하기도 하고 그러다 이제 지쳐서 이제 들어가서 쉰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제 그만큼 우리의 관광이 계속 움직였다는 거죠.
네.
예, 쉼이 아니라 무언가를 찾아서 짧은 시간 내에 많이 봐야 한다 이런 생각에 그래서 그런 개념을 좀 버리고 크루즈는 자고 일어나면 딴 나라 와 있고 이러거든요. 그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또 그 나라 가서 내려서 여러 가지 문물도 볼 수 있고 문화도 체험할 수 있는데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생각하고 우리 모두에게 좀 쉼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뭐 크루즈 이상 좋은 여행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사실 부산 지역의 관광학과의 교수님으로 좀 계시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좀 더 체감을 하고 계실 텐데 이런 산업이 지속해서 발전해 나가려면 아무래도 미래 인재를 육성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부산에서 크루즈 산업 인재 양성을 위해 어떤 산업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
네, 일단 제가 근무하고 있는 저희 우리 동의과학대학교에서 사실 2013년서부터 우리나라 그 청년들을 위해서 크루즈 전문 인력 양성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국고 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직접 학생들을 교육을 시킨 후에 해외 이제 취업을 시키고 있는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2016년서부터는 부산시에서도 지원을 받아서 한 3년간 저희가 또 부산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또 크루즈 전문 인력 양성을 해왔고요.
네.
특히 이제 재작년에 2018년도에 해양수산부와 그 고용노동부에서 지원하는 그런 크루즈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을 제가 유치를 하게 돼가지고 한 5년간 한 36억에서 40억을 지원을 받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매년 한 100명 정도의 학생들, 목표는 한 400명 이상의 우리 청년들을 크루즈 전문 인력으로 양성을 할 계획입니다.
예.
특히 이제 우리 대학 이제 총장님과 이제 뭐 산학협력단 그리고 학과 교수님들께서도 많은 또 도움을 주시고 앞에 우리 강해상 교수님도 늘 좋은 또 특강도 해주시고 하면서 학생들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지금 한 2년간 저희가 운영하면서 가장 전국적으로 가장 많이 해외 그 선사 크루즈에 취업을 시킨 그런 또 결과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취업 합격률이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고요.
네.
앞으로 저희 교육은 계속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고, 일반적으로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진행이 됩니다.
네.
한 기수당. 그래서 한 보통 480시간 중에 국내에서 한 360시간, 그리고 해외에서 120시간 교육을 받고 해외 유수의 이제 로얄 저희 카니발 그룹이라든가 로얄 캐리비안 그룹, 그리고 스타크루즈 그룹, 이 세 개 회사가 이제 3대 크루즈 선사인데 이쪽으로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아직 좀 미약한 상황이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관심을 갖고 이제 크루즈의 이제 인력이라든가 미래를 위해서 우리 청년들을 양성하고 육성해 나간다면 나중에 이 학생들이 결국엔 나중에 한국으로 귀국을 해서 우리나라에 또 모항이 또 국적 모항이 또 모항을 할 수 있는 크루즈가 생기게 되면 이 친구들 나중에 크루즈 산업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나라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크루즈 전문 인력 양성이라고 하셨는데 주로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크루즈 선사의 그 파트 중에서 저희가 호텔 파트를 저희가 맡게 됩니다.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사실 뭐 저도 이제 호텔 전공 교수지만 대부분 이 크루즈는 이제 관광 쪽에서 저희가 담당하는 이유가 크루즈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선장님이 계시는 그런 갑판부, 그리고 이제 배를 움직이는 엔지니어 파트, 그리고 이제 호텔 파트 이렇게 크게 세 개로 나눠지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럼 이제 아무래도 관광객들이 오시게 되면 크루즈 승객들이 오시게 되면 대부분 다 호텔 파트에서 이제 숙식을 하고 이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저희 이제 호텔과에서 저희 담당을 해서 그래서 그 크루즈를 저희가 소위 바다 위의 호텔이다, 바다 위의 특급 호텔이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사실 이번에 크루즈 선박 유치로 이제 부산이 아직까지는 완전하진 않다라고 표현을 하시긴 하셨지만 그래도 일단 진정한 모항 도시로서 첫걸음을 떼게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앞으로 다양한 부분에서 좀 발전이 기대가 되는데요.
부산 크루즈 시장이 좀 더 활성화되려면 어떤 방안들이 좀 보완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부산에서 우리나라 국적으로 우리나라 배가 출발하는 것이 제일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에 유치한 것은 이제 EDM 크루즈라서 그래서 이제 어떤 댄스 그 음악을 이제 젊은이들이 좋아하는데 그런 컨셉을 만든 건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우리 부산 사람들이 에너지가 있고 정열이 있는 그런 시민들이기 때문에 이런 테마 크루즈 같은 것도 자꾸 기획을 해서 시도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어떤 크루즈 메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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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께서는 좀 어떤 방안들이 보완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일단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크루즈에 대한 인식이 일단 가장 중요하고요. 자, 그러기 위해서 이제 중앙정부와 지자체에서 크루즈가 어떤 산업이다, 그리고 크루즈를 탔을 때 다양한 이제 뭐 효용성이라든가 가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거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제가 늘 좀 안타깝게 느끼는 게 강 교수님과 이제 저희 시청이라든가 이제 지자체 가서 회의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좀 아쉬웠던 게 법적, 제도적, 행정적인 문제들이 가끔씩 있어요.
네.
보면 특히 이제 외국인이 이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법무부라든가 뭐 관세청, 그런 무슨 항만공사와의 그런 관련 기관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유관 기관들과의 그런 서로의 이제 커넥션이 굉장히 잘 돼야 되거든요.
네. 네.
여기서 자꾸만 이렇게 어긋나게 되니까 문제도 생기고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부분도 좀 이렇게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조금 우리가 좀 대승적으로 좀 이렇게 크게 좀 크루즈 산업 발전을 위해서, 활성화를 위해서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좋은 방안을 제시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특히 이제 가장 좀 아쉬운 게 부산을 예를 들게 되면 우리 기항지 그 관광 상품이 많이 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루트라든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부산에 입항을 했을 때 사실 짧은 시간이거든요.
네.
새벽에 와서 이제 오후에 이제 출항하기 전까지 짧은 시간 동안 부산을 좀 이렇게 느끼고 부산에 대한 많은 관광을 느끼고 가야 되는데 대부분 쇼핑이라든가 그냥 뭐 잠시 찍고 가는 그런 관광 루트밖에 없다 보니까 재방문이 많이 부족한 현실이에요, 사실은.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뭐 시라든가 이제 뭐 저희 교수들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이제 크루즈 관광 상품이라든가 다양한 루트 개발을 좀 많이 하면 이 크루즈 시장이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예전에는 미국이나 유럽에서 이런 크루즈를 많이 이용했다면 최근에는 부산을 포함해서 중국이나 아시아 지역에서도 산업 성장세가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예. 네.
우리나라, 특히 부산이 이 나라들과 경쟁력을 갖추려면 금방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도 좀 도움이 필요할 것 같고요. 또 어떤 점들이 좀 나아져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여러분 이제 크루즈 하면 타이타닉을 기억하실 텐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크루즈로서 제일 호화로운 그리고 이제 제일 제대로 된 크루즈가 출발하는 거였는데 지금 우리 그 아시아 특히 중국을 기점으로 해서 전체 세계 신장률이 한 4% 된다고 하면 아시아는 뭐 20, 30%로 성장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시아의 그 성장과 함께 우리 부산이 그 중요한 허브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 교수 말씀하셨던 기항지도 그 프로그램들을 기항지로서의 프로그램 잘 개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외국 선사를 유치하는 마케팅 노력도 좀 필요합니다.
네. 네.
3대 선사가 이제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지금 제일 이제 부산에 많이 들어온 건 이제 카니발 안에 있는 그 이탈리아의 코스타가 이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래서 해외 선사도 유치하고 또 수용 태세도 개선하고 국민들의 인식까지 바꿔줘서 이제 완전히 바꿀 수 없겠지만 기회를 많이 줘서 타보고 또 직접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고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실 크루즈는 미래 산업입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이 혹은 후배들이 이제 그 산업에서 또 일자리가 생기고 그렇게 할 텐데 그래서 지금 당장 가시적인 효과가 안 나오더라도 좀 투자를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방송 보시고 크루즈에 대해서 좀 인식을 개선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두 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